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 비트토렌트 코인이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 우리가 지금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왜냐? 일단 첫 번째, 이 종목 같은 경우 저점에 위치해 있고 저점에서부터 이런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새벽에 미국의 금리 인하가 발표됐죠. 금리 인하는요, 상승장, 불장의 신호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신호를 필두로 해서 앞으로 터지는 시장의 상승 모멘텀이 줄줄이 소세지처럼 등장할 건데, 이러한 소식들로 인해서 불장이 찾아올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게 이전에 보여줬던 이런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어떠한 일정들이 남아있고 이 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떤 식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진짜 너무나도 기다리고 있던 소식이 새벽에 등장을 했죠. 미국의 연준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스몰 컷을 하게 되면서 금리 인하를 실질적으로 시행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연내 두 차례 추가 인하까지 시사하게 되면서 올해 앞으로 두 번 정도의 에프오엠씨 발표가 있습니다. 이 시월과 십이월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때도 금리 인하가 추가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되면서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대까지는 이제는 좀 내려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이때부터 본격적인 이 엄청난 현금 흐름이 유동이 되게 되면서 위험자산의 수요가 증가하게 되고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제 스타트 끄는 금리 인하의 시작을 알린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제가 이미 지난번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월가 역시도 이티에프에 일조 달러를 유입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고요. 더 나아가 비트코인을 비축한 기업 역시도 삼백이십오 곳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이제는 주식시장에서 움직이던 사람들, 기관들, 재단들 역시도 어디로 넘어오고 있다? 이 암호화폐, 코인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자산을 분배하면서 암호화폐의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다, 괜히 그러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질적으로 그런 이유가 시장에 등장을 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가 내려가면요, 대출받기가 쉬워지고 현금 유동성이 늘어납니다. 그럼으로 인해 고수익을 바라는 위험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돼요. 이 위험자산이 지금의 암호화폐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상승 초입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스텝은 무엇이냐? 우리가 기다리던 금리 인하 다음은 어떠한 시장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냐? 바로 에스이씨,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시장 활성화에 대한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아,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폴 애킨슨, 트럼프의 자신의 사람을 앉히게 되면서 리플 소송도 취하고요. 앞으로의 이티에프 승인 역시도 계속해서 만들어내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트럼프가 노리고 있던 게 뭐예요? 금리 인하죠. 근데 금리 인하가 뭐 유월, 칠월, 팔월 계속해서 안 되다가 구월에 심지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금리 인하는 됐다. 이제부터는 암호화폐 규제 완화에 대해서 움직이자라고 트럼프가 입장 발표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에스이씨, 씨에프티씨에서 암호화폐 시장 활성화를 선언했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죠. 정부에서도 연내 비트코인 보유고를 마련할 수도 있다라는 소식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미국의 상원, 미국의 하원 역시도 암호화폐 관련 법안을 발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어떻게 보시면 금리 인하라는 이제 호재가 터지게 되면서 본격적인 스타트 라인을 알렸다라고 시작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달리기 할 때도 총을 빵 쏴야 시작을 하잖아요. 금리 인하에 총을 쏘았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암호화폐 규제 완화, 암호화폐 이티에프 승인 이런 등등의 소식들이 시장에 등장하게 되면서 엄청난 불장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을요, 정부에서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미국 연준에서도 이러한 이야기들을 했어요. 에이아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경제 활성화 가능. 이게 무슨 뜻이냐? 스테이블 코인 법안 발의하게 되면서 이제는 미국 정부에서 인증한 그런 기관과 기업들, 재단들이 코인을 발행하게 됩니다. 이 코인으로 인해서 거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시스템을 미국 연준에서도 현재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는 기관 재단, 그러니까 이 시장을 알고 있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어? 암호화폐로 이런 것도 가능해? 어? 암호화폐 좀 매수해볼까? 라는 식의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까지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개인들의 매수세가 증가는 곧 뭐예요? 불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어떠한 전략을 좀 세워나가야 되냐? 이제 앞으로 미국 정부 에스이씨에서 암호화폐 규제 관련해서 완화시키는 소식들을 기다리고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면서 찾아오는 불장에서 이 재단 기관들이 차익 실현하려는 그 일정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된다. 결국에는요, 상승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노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후에 나오는 조정에 물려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 기관들이 차익 실현하면서 자신들이 그동안 모아놨던 물량들을 한 번에 털어내는 그 자리 이후부터는 조정이 나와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어, 아무 때나 어, 우리 어, 아, 나 오늘 매도하고 싶은데 매도하자 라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엔 이들도 일정에 맞춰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정을 집중하실 필요가 있고, 이 일정만 잘 파악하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가져가는데 정말 쉬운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이 재단 기관들이 바라보고 있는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 락업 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묶여있던 코인이 자유롭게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전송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뜻합니다.
주로 프로젝트 팀 아니면 초기 투자자, 사모 투자자, 재단, 기관, 지갑 등이 보유한 토큰의 과도한 시장 유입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이 매도하지 못하도록 lock-up을 설정해 두며 그 기간이 진행이 되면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고액으로 매수한 사람들이 한 번에 물량을 풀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하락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둔 방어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재단, 기관, 고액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물량에 대한 소각에 맞춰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예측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참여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앞으로 이 lockup 해제가 될 코인의 종목과 어떤 재단, 어떤 기관에서 lock-up을 언제 하게 될지, 그리고 얼마큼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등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 내용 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그리고 현재 가격이 얼마큼 되고 마켓에서 이 시가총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이 얼마큼의 물량을 언제 소화시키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뭐 다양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펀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처, 그리고 브이씨에스, 아까 lockup 해제 일정이 이 투자랑 벤처 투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기관들이 현재 어떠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정적입니다. 왜냐? 유료 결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한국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는 그런 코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제가 유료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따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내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 최근에 정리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 이 트럼프 lockup 해제 일정 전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자료가 하나 나오게 되고 이 자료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Confidential Document, 그러니까 언락 그리고 언제 소각되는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 트럼프 밈코인이죠. 그래서 언락 스케줄, 언제 언락이 되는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얼마큼의 종목들을 얼마큼의 물량을 현재 소각을 시켰고 lockup 해제를 했는지에 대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이죠. 이때 첫 번째로 이때 약 전체 사 퍼센트의 물량이 언락이 됐고요. 그리고 사월 이십 일에도 이런 식으로 언락이 됐고, 그 다음에 칠월 십팔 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보이시죠? 이때도 토큰이 역시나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좀 안 보이실 텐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일정, 그러니까 지금 칠월까지는 나와줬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현재 얼만큼의 토큰이 해제가 될지에 대한 내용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보시는 것과 같이 한국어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그러니까 주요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언제쯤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일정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면 이게 트럼프 종목의 실제 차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일 차 lockup 일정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을 한번 보면 일 차 lockup 해제가 언제? 사월 십팔 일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칠월 십팔 일에 있었습니다. 자, 사월 십팔 일, 칠월 십팔 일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차트를 통해서 사월 십팔 일 먼저 찾아볼게요. 에이프릴 십팔 일 보이시죠? 딱 사월 십팔 일이 딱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lockup 해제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분이 현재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단기간 안에 얼마큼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언제였죠? 칠월 십팔 일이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놓고 칠월 십팔 일, 칠월 십팔 일 찾아보면 딱 이때입니다. 보이시죠? 칠월 십팔 일. 칠월 십팔 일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칠월 십팔 일이 딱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 전부터 조금씩 상승이 나와주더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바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고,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캔들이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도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과 해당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참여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에 맞는 일정을 확인한 후 구독자분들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지니어스 액트 법안, 미국의 하원을 통과하게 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역시 중국 역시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에 나서게 됐고, 그로 인해 앞으로는 정부가 인정한, 나라가 인정한 코인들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코인들은 정부가 인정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볼 수 있게 되겠죠. 더 나아가 대기업의 코인이라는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 코인, 그리고 엔비디아 코인, 그리고 구글 코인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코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지기 전에 이 lockup 해제 일정들을 전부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내용들만큼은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lockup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lockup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월 십이일에 제가 삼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사월 이십삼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이천이십오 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삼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어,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어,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